예, 이제 정역학에서 아직도 삼 장을 하고 있어요. 네, 삼 장에서 어, 마지막으로 다룰 개념은 짝힘이라는 겁니다. 짝힘이라는 거는 어, 힘이 가해지긴 하는데 이제 서로 반대 방향으로 같은 크기의 힘이 가해지는 거예요. 뭐 의미가 있겠어요? 의미 없죠. 뭐 어차피 같은 방향, 반대 방향으로 같은 크기의 힘이 가해지면. 이거를 하겠다는 게 아니라 D만큼 떨어진 점에 대해서 같은 크기의 힘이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는 경우를 얘기를 하는 게 짝힘에서 다루는 겁니다. 다시 얘기하지만 얘가 같은 선상에 놓여서 가해지면 의미 없어요. 뭐 변형이 있는 물체라면 의미가 있을 수 있겠죠. 우리가 어떤 물체를 양쪽으로 잡아당겼을 때 얘가 뭐 찢어지거나 늘어나거나 하잖아요. 근데 그것도 아니고 지금 rigid body이기 때문에 반대 방향으로 같은 선상으로 백날 잡아당겨봐야 아무 일도 없어요. 근데 좀 떨어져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딱 봐도 회전하겠죠, 뭔가. 예, 그거를 다루는 거고. 그럼 짝힘은 크기를 어떻게 구하냐? D의 가운데 부분, 이분의 D만큼 떨어진 점을 기준으로 우리가 구합니다. 어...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D라는 벡터가 있다면은 이분의 D만큼 그렇게 해서, 뭐 원래는 이런 식으로 구해야 되는데 그냥 짝힘의 커플의 크기만 구해보자 라고 하면은 결국엔 얘 푸는 거잖아요. 사인 세타. 근데 D랑 F는 사인 세타 값이 얼마예요? 어차피 직각일 거 아니에요, 둘이. 왜냐면 얘가 이 선상을 따라서 아까 우리 초반 삼 장 초반에 얘기했던 이 선상을 따라서 얘가 여기에 가해지든 여기에 가해지든 똑같다 했잖아요. 어, 어떤 힘은 작용하는 선상 어디에 놓든 똑같기 때문에 얘를 여러분들이 잘 옮기면은 딱 직각인데 그냥 놔둘 수 있죠. 그게 짝힘에서 하는 얘기예요. 여기에 있는 애라도 여기서 작용하는 애라도 끌고 와서 여기로 강제로 맞춰주면은 같다고 했으니까 직각으로 맞춰주고 이분의 D랑 그럼 사인 세타가 구십 도, 세타가 구십 도 아니면은 우리가 라디안으로는 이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사인 이분의 파이는 얼마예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일이 돼서 그냥 자기 절대값들끼리 곱한 거랑 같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짝힘은 그냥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두 개의 서로 반대 방향으로 같은 크기의 힘이 가해질 때 작용선의 중심, 작용선, 두 작용선의 중앙에서 가해지는 모멘트로 바꿀 수 있는데 그 모멘트의 크기는 결국에 따지고 보면 뭐예요? 이 점에서 이 힘으로 인한 모멘트 더하기 이 힘으로 인한 모멘트, 서로 반대 방향이, 힘은 반대인데 모멘트는 구해보시면 모멘트 방향 같거든요. 그러니까 모멘트가 가-, 방향 같기 때문에 서로 크기를 더해준 꼴이 되죠. 그래서 이 정도의 크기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네. 그럼 이제 거기까지 하면 짝힘의 기본적인 내용은 끝났고요. 짝힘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구하시든 이런 식의 짝힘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작용하는 거리는 두 배가 됐는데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반절이 됐다고 할게요. 이런 상황이나 이런 상황이나 결국에는 똑같다. 왜냐하면 애초에 힘은 서로 반대 방향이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서로 상쇄돼요. 힘은. 이제 회전하는 모멘트만 남는데 여기에서 짝힘으로 인해 얻어지는 모멘트랑 여기에서 짝힘으로 인해 얻어지는 모멘트랑 둘이 같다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운데 앉아가지고 여기 중앙에 앉아서 느껴지는 모멘트만 얘기를 한다면은 이렇게 작용하는지 이렇게 작용하는지 여러분들이 알 방법은 없다라는 거죠. 어쨌든 이거는 다 합치면은 뭐가 되냐면은 그냥 하나의 어, 회전. 약간 얘가 이렇게 돌잖아요. 어떻게 놓든 간에 결국에는 하나의 회전으로 나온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짝힘에 대해서는 어떤 식으로 작용을 하든 간에 하나의 모멘트로만 이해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짝힘은 한 가지 특징이 뭐냐면은 프리 벡터라고 하거든요. 아마 자유 벡터라고 표현이 될 거예요. 걔는 뭐냐면은 어, 작용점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안 해도 되는 그런 물리량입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 여기서 그냥 설명만 하고 넘어가기는 조금 애매한 개념이긴 한데, 여기에서 짝힘이 가해지잖아요. 여기 모멘트가 가해진다고 하면, 짝힘이 있다고 하면은 걔는 작용점을 여러분들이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여기서 가해지는 거랑도 똑같아요. 원점으로 끌고 와서. 그 다음에 원점에 대해서 얘가 회전 축 방향이잖아요, 벡터가. 그럼 걔를 엑스, 와이, 제트로 쪼개가지고 각 성분으로 나눠줘도 문제가 없어요. 그게 이제 짝힘의 특성이 됩니다.
어, 근데 이거는 사실 음, 동역학 문제에서는 그렇게 다루지 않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기억만 해두면 될 것 같긴 한데, 어, 예, 동역학에서는 저 짝힘이라는 거를 그렇게 자주 쓰진 않는 것 같아요. 아마 여러분들이 배울 때 중요하게 얘기하지도 않을 것 같고. 그 대신에 어, 이거는 하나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짝힘이 아니라 그냥 한 가지 방향의 힘만 가해지고 있을 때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어떤 물체가 있고 어, 원점은 아무데나 뭐 잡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아닌가? 아무데나는 막 잡지 말고요. 여러분들이 어, 좀 뭔가 좀 중요하게 <laughs> 생각하는 그런 점으로 잡으세요. A라는 점까지가 벡터가 R이 되고 F라는 벡터가 가해지는 거죠. 그러면 이건 알겠죠? 그 다음에 얘를 이제 정리를 해주면은 지금 힘이 이렇게 가해지잖아요. 그럼 원 점 오에다가 얘기를 왜 들고 왔냐면은 어, 이 원 점 오는 원 점 오에 가해지는 물리량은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어요. 하나는 힘이고 하나는 모멘트가 되는 거죠. 그럼 힘은 여기 F가 있잖아요. F 말고 다른 힘은 안 가해져요. 근데 이 F는 우리가 자유롭게 평행 이동을 해서 F는 free vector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평행 이동을 해서 여기다 붙여도 우리가 같다라고 볼 수는 있는 거죠. 근데 멀쩡한 F를 갖다가 옮겨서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러면 원래 F가 오에이만큼 떨어져 있음으로 해서 발생하는 어, 효과가 하나 더 있거든요. 그게 모멘트잖아요. 이것도 따로 계산을 해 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원점에서 아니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떤 해석의 중심점에서, 해석의 기준점에서 R만큼 떨어져 있는데 F가 가해진다면은 여러분들은 두 가지를 생각해야 돼요. 하나는 F를 그대로 옮겨왔을 때 힘이고, 또 하나는 F가 R만큼 떨어져 있음으로 인해 원래는 발생할 수 있는 어, 원래 이쪽으로 회전을 했겠죠, 물체가. 그 회전만큼의 모멘트를 다시 고려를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힘에 대해서, 모멘트에 대해서. 결국엔 우리가 원하는 건 평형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뭔가 reaction force를 더해줘야 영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여기에다가 또 뭔가 여러분들이 뭐를 리액션 모멘트를 더해줬을 때 영이 되게끔 해서 얘를 구하고 얘를 구하는 게 정역학 문제에서 핵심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삼 장까지는 다 했고요. 시간이 별로 오래 안 됐네. 예. 삼 장까지 했고, 어, 이제 기본적으로 다룰 부분들은 어, 여러분들이 힘하고 모멘트 그거를 나눠서 생각해야 된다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동역학 문제도 뒤에 가면은 어, 이렇게 모멘트를 가지고 물체의 회전을 같이 고려를 해줄 거고요. 그게 이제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동역학에서. 동역학에서 어, 예, 모멘트 얘기 있고 그 다음에 뭐 회전으로 인한 각 운동량 뭐 등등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좀 심도 있게 배우게 될 겁니다. 어, 그럼 좀 쉬었다가 그 다음에 사 장 얘기를 할게요.